프라임 이민법인의 이원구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미국 비자 취득의 마지막 단계인 대사관 인터뷰와 비자가 거절된 이후의 FPU 조사 및 웨이버 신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입국에 필요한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일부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 비이민 비자이든 이민 비자이든 반드시 대사관 인터뷰를 거쳐야 합니다. 비자 신청자는 먼저 해당 비자 유형에 따라 디에스 백육십 또는 디에스 이백육십 신청서를 작성한 후 대사관 인터뷰 일정을 예약해야 합니다. 인터뷰 당일 복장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요. 꼭 정장을 착용할 필요는 없지만 단정하고 깔끔한 복장을 추천드립니다. 이는 영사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대사관 도착 시간은 예약한 시간보다 최소 삼십 분 일찍 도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도착 후 대사관 입구에서 여권과 인터뷰 예약 확인서를 보여주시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가방, 전자기기 등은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꼭 필요한 인터뷰 서류 외에 짐은 가급적 가져오지 말거나 지하철역 근처 보관함 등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대사관 입장 후에는 안내에 따라 지정된 장소로 이동하여 대기하다가 영사와 일 대일 인터뷰를 진행하게 됩니다. 영사와의 일 대일 인터뷰에서 받게 되는 질문은 신청한 비자의 유형, 즉 비이민 비자인지 이민 비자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관광, 출장, 주재원 등의 목적으로 비이민 비자를 신청한 경우에는 왜 미국에 가는지, 이스타 대신 왜 비자를 신청하는지, 미국 어디서 얼마나 머물 계획인지, 현재 한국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미국 입국 후 무슨 업무를 할 것인지 등 신청자가 정말로 미국 방문 목적에 맞는 비자를 신청하는지, 그 목적을 마친 후에 다시 한국에 귀국을 할지를 주로 확인하기 위한 질문을 주로 받게 되십니다. 영주권 취득을 위한 이민비자 인터뷰의 경우에는 이민의 배경과 자격 요건 충족 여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들 받게 되십니다. 예를 들어 결혼을 통한 이민의 경우 언제 어떻게 만났는지, 함께 찍은 사진, 생활 상황 등 정말로 진실한 결혼이며 그러한 결혼을 바탕으로 영주권 신청이 맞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질문들을 받게 되실 것이며, 이비 원, 엔아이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신청자의 능력과 경력 등 관련 질문들을 많이 받게 되실 겁니다. 미국 비자 인터뷰의 결과는 대부분 인터뷰 당일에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모든 질문에 대한 답변이 끝나면 영사가 직접 구두로 승인 여부를 알려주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비자가 승인되면 일반적으로 영사가 즉석에서 비자 승인을 구두로 통보하거나 며칠 내로 비자를 받게 될 것입니다 라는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후 여권은 비자가 부착된 상태로 택배 또는 지정된 수령처를 통해 반환됩니다. 비자가 거절될 경우에는 인터뷰 직후 영사로부터 거절 통보와 함께 gray, green, blue 색상 중 하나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레터의 색상은 그 자체로 공식적인 의미가 명확하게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실무 경험상 그레이 레터는 주로 일반적인 거절 사유가 있는 경우에 전달되며 대부분 이일사비의 항목에 따른 거절 사유가 적혀 있습니다. 그린 레터는 추가 행정심사, 즉 에이피가 필요한 경우에 발급됩니다. 즉 인터뷰 당시 즉시 비자 승인을 내기는 어렵고 더 많은 검토 시간이 필요하거나 또는 추가 서류 제출이 필요한 경우에 사용됩니다. 이 경우 영사로부터 추후 연락이 있을 때까지 기다려 달라거나 필요한 서류를 추가적으로 제출하라는 안내를 받게 됩니다. 블루 레터는 waiver가 필요한 경우에 영사가 인터뷰 현장에서 직접 웨이버 진행을 권고하며 해당 항목에 체크하거나 필요한 후속 조치 사항을 직접 레터에 기재하여 안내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터뷰 후 그린 레터를 받고 추가 서류를 제출한 뒤 일정 시간이 지나 비자 승인 소식을 듣게 되면 다행이지만 일부 경우에는 에프피유로부터 연락을 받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에프피유란 미국 국무부 산하 해외 대사관, 영사관 내에 설치된 부서로 비자 신청 과정에서의 사기를 예방하거나 방지 및 적발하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대부분의 비자 신청자는 에프피유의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으며 최근에는 특히 에이치원비, O비자 신청자가 에프피유의 심층 조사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이러한 비자들로 신분 변경을 하시고 한국에 입국한 후 다시 비자를 발급받고자 대사관 인터뷰를 하셨던 분들에게 주로 문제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미국 내에서 에이치원비나 O비자로 신분을 변경한 후 에프피유의 조사 대상이 되는 경우 직장 복귀가 지연되면서 업무 공백이 길어지는 등 상황이 더욱 심각해질 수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에프피유의 조사 대상이 되면 대사관 인터뷰 후 수일 내에 이메일 또는 전화를 통해 추가 서류 제출 요청 및 여러 가지 질문을 받게 됩니다. 이때 단순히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사실과 다른 진술을 하거나 기존에 없던 문서를 급하게 만들어 제출하는 등의 행동은 매우 위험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위증 또는 허위자료 제출로 간주되어 향후 비자 거절은 물론 장기간 입국 제한 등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 반드시 사실에 기반하여 정확하고 일관된 답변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절차를 통해 문제가 원활히 해결되면 비자는 승인되며 반대로 해결되지 않을 경우 대사관은 해당 케이스를 TP 상태로 전환해 이민국에 이관하게 됩니다. 이후 이민국의 재심사를 거쳐 최종 결정이 통보됩니다. 에프피유의 심사는 매우 세밀하고 제출된 자료와 인터뷰 내용 간의 일치 여부를 엄격히 검토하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향후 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프피유로부터 연락을 받으신 경우에는 혼자서 준비하시기보다는 전문가와 같이 대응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비자 거절과 함께 블루 레터에 웨이버 권고 항목이 표시된 경우에는 웨이버 절차를 밟으셔야 합니다. waiver란 미국 이민법에 따라 특정 사유로 인해 비자 발급이 거절된 경우에 어떤 조건을 충족하면 결격 사유 면제 신청을 통해 비자를 예외적으로 승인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신청하신 비자가 이민 비자인지 비이민 비자인지에 따라 웨이버 절차의 진행 방식과 처리 기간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결혼을 통한 영주권 신청 시 신청자에게 범죄 이력이나 위증 등의 문제가 있어 비자가 거절된 경우 이민국을 통해 육공일 웨이버 절차를 진행해야 하며, 비시민권자의 비자 거절로 인하여 시민권자가 극심한 고통에 놓여 있다는 것을 입증해야 합니다. 웨이버 절차는 영주권 절차와는 별도로 진행되므로 추가로 이 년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반면 비이민 비자 waiver는 대사관을 통해 진행되며 일반적으로 수개월 이내에 처리되지만 소요기간은 거절 사유 등 개별 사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만 waiver를 신청했다고 해서 반드시 승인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며 제출된 증빙자료와 사유의 타당성에 따라 영사나 이민국의 재량으로 승인 여부가 결정됩니다. 웨이버 절차는 준비와 진행 과정이 복잡하여 개인별 상황에 따라 필요한 서류와 제출해야 될 커버레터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웨이버 공고를 받으셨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철저하게 서류를 준비하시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오늘은 미국 비자 취득에 필수적인 대사관 인터뷰 절차와 비자 거절 후 발생할 수 있는 FPU 조사, waiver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 내용 관련하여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신 경우 연락 주시면 성심껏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